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대통령이 임명권자이다 보니까 청와대가 실제로 어떤 인사에 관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대법관을 임명하는 경우도 대법관 제청권이 대법원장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장이 제청권을 행사할 때 청와대하고 협의를 합니다. 이것은 전 정권 하에서도 있었고 지속적으로 내려왔던 관행이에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최종 임명권자다 보니까 그래요. 왜냐하면 제청을 했는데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해버리면 도루묵되기 때문에 이 대법원장조차도 대법관을 제청할 때 청와대하고 미리 협의를 합니다. 그러니 하물며 환경부 장관이 산하기관장을 임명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추천할 때 당연히 청와대하고 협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것을 갖다가 관행이라는 표현을 썼다고 해서 이게 잘못됐다, 마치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서 그것이 직권남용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이명박부터 시작했던 사람, 그 당시에 했던 그 산하기관장들 인사 과정에서 벌어진 일들 전부 다 직권남용죄가 되는 겁니다. 전부 다. 그 사람들 다, 그 당시 장관들 다 직권남용죄로 기소해야 되는 거예요. 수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환경부 장관은 이 부분에 대해서 관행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직권남용이라고 인식하지 않았다. 고의가 없었다. 위법성 인식이 다소 희박해 보인다. 이렇게 이제 완곡하게 표현했습니다만은 이 말은 위법성이 없었다. 위법성 인식이 없었다라는 표현이 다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박정길 판사님은요, 단순히 구속영장이 구속이 필요하냐 안 하냐 이걸 가지고 논한 게 아니고 아예 이 수사 자체가 애시당초에 잘못된 수사고 이거는 무조건 무죄 판결이 나오는 사건이기 때문에 수사하면 안 된다라고 선언을 아주 못 박은 거예요. 굉장히 명쾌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정리를 해버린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박정길 판사님이요, 요 영장 전담 판사 기각 결정을 하신 분, 이분이 박정길 판사님이 29기, 연수원 29기인데 저하고 연수원 동기이긴 합니다만은 그 당시에 워낙 600명이나 되다 보니까 제가 잘 모르는 분이세요. 자, 이 박정길 판사님이야말로 정말 실력 있고 양심적이고 소신 있고 정말 합리적인 판사님이세요. 이 박정길 판사님이 영장 기각 결정문을 한 장짜리로 굉장히 길게 썼는데 일반적으로는 두세 줄로 짧게 씁니다.
증거인멸 도주 우려 없음, 범죄 사실 소명이 부족함, 이렇게 간단히 써요. 그것이 마치 당연한데 박정길 판사가 이상하게 길게 썼다. 그래서 오해를 낳게 했다. 부적절하다. 이렇게 자꾸 언론에서 많이 보도가 나오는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박정길 판사가 정확하게 판단을 내린 거고, 이러한 현 정부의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에 대해서 오히려 명쾌한 결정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향후 뭐 어떤 분들은 본안 판단, 본안 재판을 하게 될 재판장에게 예단을 심어줄 수 있고 그래서 부적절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아니 요즘 판사들이요, 그 1심 판사가 영장 기각 판사가 했던 그 결정문에 구속돼서 구애받고 부담스럽고 그렇게 느끼는 판사가 없습니다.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 박정길 판사님이야말로 오히려 정말 훌륭하신 판사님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서기호 TV에서 제가 공개적으로 이 박정길 판사님에 대해서 칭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우리 김학의를 야반도주 저지했던 이규원 검사님과 출입국 관리사무소의 홍길동 직원, 공개적으로 칭찬했는데, 우리 박정길 판사님 영장 기각 정말 잘하셨고 기각 결정문 이유 정말 잘 쓰셨어요. 이거 박수 쳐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자, 박수! 자, 박정길, 박정길,
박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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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기!
박정길 판사님, 여러분 정의로운 판사님, 박정길 판사님 응원해 주십시오. 지금 조선일보를 비롯해서 모든 많은 언론에서 자꾸 박정길 판사님에 대해서 영장 기각 결정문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언론 보도가 나오는데, 우리 박정길 판사님이 기죽지 않도록 정의로운 판사님 우리가 지켜드려야 됩니다. 박정길 판사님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박정기!
지킵시다.
박정기! 화이팅! 서기호도 화이팅!
예, 말씀드린 순간 댓글창에 보니까 황장황님, 장향님입니까? 박수 소리에 잠에서 깼답니다. 아, 이분 지금 주무시고 계신가 봐요. 아마도 외국이실 수도 있어요. 외국에서는 지금 잠자는 시간일 수도 있거든요. 예. 박수 소리에 잠이 깼답니다. <laughs>
아까 4,900원 했네. <laughs>
킴 카멜레오님, 박정희 판사님 박수하면서 어떤 분이 사이비 교주입니까? 자대? 자대라는 의미예요. 김자대? 이름이 이상하시네. 이 사람 특이하신데? 이름이 특이하신데 사이비 교주. 예. 자, 사이비 교주는 어떻습니까? 우리 정의로운 판사님을 지켜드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이 나쁜 검사는 우리가 이 규탄을 해야죠. 자, 나쁜 검사. 나쁜 검사 누굴까요? 바로 주진우 검사입니다.
서창호. 주진우.
자, 여러분들 주진우 기자가 아닙니다.
주진우.
이름이 똑같지만 아주 이 성향이 안 좋은 주진우 검사.
왕싸가지.
자, 이 주진우 검사가 누구냐? 이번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에 대해서 영장 기각, 영장을 친 그 검사예요.
옆에 이렇게 똑같은 이름이야.
말도 안 되는 구속영장 치고 지금 이거를 블랙리스트로 몰아간, 야, 이
사이비가 뭔지를 모르는 것들이 사이비.
왕싸가지.
주진우 검사가 2014년부터 2017년까지 3년 동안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에서 있었습니다.
근데 이름이 똑같아. 누가 독이네.
이때 청와대 민정수석이 누구였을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아니 곽상도가 아니라 우병우입니다.
곽상도요?
우병우.
오,
아이고.
자, 이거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모르는 분도 계셨나요? 자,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을 말도 안 되는 블랙리스트로 수사를 하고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이 주진우 검사가 우병우 라인입니다. 우병우 라인.
아, 우딱하네.
우병우 밑에서 3년 동안 같이 일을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토마토라는 데서 굉장히 이분이 참 잘 쓰셨던데, 이분이 누군가, 이분 굉장히 잘 쓰셨더라고요.
교만의 끝이지. 교만의 끝이.
최기철, 예. 페이스북에도 글 쓰시는 분인데 저랑 패친이시기도 하고, 최기철 사회부장이 뉴스토마토 이분이 글을 썼는데 정말 이거 잘 썼어요. 검찰의 위험한 균형 잡기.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마치 박근혜 때 블랙리스트 수사했으니까 이 현 정권에서도 블랙리스트 수사 철저히 해야 된다라는 균형 잡기 한답시고, 예, 이 블랙리스트라고 이렇게 엮어가서 수사를 한 거예요.
블랙리스트가 어디 있어요, 정권에서. 하나도 안 잡혀.
그런데 이거를 수사한 사람이 바로 주진우 검사인데, 이 주진우 검사가 서울 동부지검 형사 6부입니다. 이 문무일 경찰총장이요, 원래 서울중앙지검에 배당됐던 거를 동부지검으로 배당하면서 하필이면은 형사 6부 주진우 검사한테 배당을 했어요. 자, 이거는 우연히 벌어진 게 아니에요. 의도적인 배당입니다. 의도적인 배당. 예. 왜냐? 이 주진우 검사가 우병우 라인에 있으면서 자한당 쪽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제대로 해놨 사람이다. 그래서 자한당 성향에 우병우 라인에 있었던 이 주진우 검사한테 먹잇감을 던져준 거예요. 자, 먹잇감을 던져준 겁니다.
자, 그래서 주진우 검사가 신났어요. 신나게 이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을 블랙리스트로 엮어가지고 이렇게 수사를 했습니다. 자, 3년 동안 다시 인터넷 화면 보고서, 자, 2014년부터 2017년까지 거의 3년 동안 우병우하고 한솥밥을 먹었죠. 왜냐하면 우병우는 2014년도에 민정비서관이었고요. 2015년도에 민정수석으로 승진합니다. 그리고 주진우 검사는 민정비서관 밑에서 행정관으로 일했죠. 자, 민정수석, 그 밑에가 민정수석 비서관, 그 다음에 밑에가 행정관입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그전에도요, 대검 범정이라는 곳에서 근무도 같이 했어요. 완전 우병우 라인 핵심이에요. 그 다음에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이 김은경 사건이 사실 김태우 수사관의 폭로로 시작됐는데, 이 김태우가 이명박 정부 이어서 박근혜 정부가 시작된 2013년부터 2014년까지 특감반에서 근무했답니다. 청와대 특감반이요. 그래서 이 민정수석실에서 같이 근무했던 기간이 두 달이 된단 말이죠. 물론 두 달밖에 안 되긴 합니다만은 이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요, 서로 간에 어떤 엘리트 의식들이 있어요. 특채됐다라는 의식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굉장히 잘 알고 친해집니다.
2달짜리야.
자, 이런 주진우 검사랑 박정길 판사, 자, 누가 남고 누가 떠나야 됩니까? 자, 주진우 검사를 규탄합니다. 이런 검사가 있으니까 이 정치검찰 하는 거예요. 그렇죠?
검찰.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녹화를 중지하고.